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우리 많이 먹을 테니까 예상을 많이 하라고.
<laughs> 예.
예.
예. 대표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공주에서 제일 좋은 막걸리로 주세요.
이 집이 이 순대를 직접 수제로 만드는 집이에요. 그게 제일 맛있는 집.
아, 밤막걸리.
공주는 밤막걸리가 맛있는데, 예.
총리할 적에 세종시 총리 공간에서 많이 먹었어.
네. 이 사곡이라고 마곡사 있는 동네에 이 생막걸리를 만드는 양조장이 있는데 굉장히 오래된 양조장이에요.
그러니까 박 의원은 계속 설명하고 나는 그 시간에 먹을 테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아주머니 제 인생을 살짝 책임지셔야 되겠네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순대는 못 먹을 것 같아.
이낙연 대표님 지지율이 좀 떨어지는 걸 섭섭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대표님의 대권 도전이라고 하는 개인적 목표 때문에 6개월짜리 당대표를 하는 그 빚을 갚으라는 당원들의 청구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프지만 옳은 지적이셨다 생각을 했어요. 국민과 당원께 진 빚을 갚아라. 지금 빚 갚는 과정이다.
네.
그런 말씀이셨는데요. 벌주 한 모금 하고.
<laughs>
<laughs> 예, 지난 5달 참 빨리 지나갔네요.
예.
하루하루 긴장하지 않은 날이 없었고요. 네, 지나고 보니 우리 의원님들 덕분에 국회가 할 수 있는 가장 많은 일을 한 기간이었지요. 실제로 법안 처리 건수도 국회 시작 이래 최다 처리 기록을 세운 게 작년 정기국회였고요. 그 내용에 있어서도 우리 민주당 출신 대통령님들이 전부 하고 싶었지만 아무도 못하신 권력기관 개혁을 이번에 했지 않습니까? 공수처 설치, 국정원 개혁, 검찰개혁, 경찰개혁까지 다 했고요. 공정거래법 31년 만의 전면 개정, 지방자치법 32년 만의 전면 개정, 5.18 관련법, 공정거래법을 포함한 공정경제 3법, 1987년 민주화 이후에 가장 크고 가장 많은 개혁을 입법으로 했다.
네.
이 의원님 모두, 그리고 김태년 원내대표 포함한 원내 지도부의 크나큰 업적이죠. 아직은 완성 그런 개혁이 끝난 것은 아니고요. 우리 당 지지자들을 포함한 많은 국민들께서 검찰개혁을 좀 더 하라.
네.
그다음에 언론개혁 빨리 하라. 지금 그것이 진행되고 있는 단계지요.
그래서 남은 한 달 2월 임시국회를 중심으로 이제 마무리하셔야 될 청구서를 진짜 이제 완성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여순 사건 특별법, 광주의 에너지공과대학 아시아문화중심도시 특별법, 그리고 부산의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한국판 뉴딜을 포함한 신산업의 육성, 그것을 위한 지원책 플러스 규제 완화, 이른바 경제입법 이번에 집중적으로 하게 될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것까지 해야 겨우 빚을 갚았다가 아니라 이제 너는 훈방하겠다. <laughs> 훈방이라는 단어가 갑자기 떠오르네.
그런 측면에서 이 언론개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강한 소망을 갖고 계신데 이 부분에 대한 아주 선명하고 강력한 그런 어떤 발자취를 남기시는 것이 그런 개혁의 마지막 완성이 아닐까 저는 싶거든요.
예, 옳은 말씀이지요. 네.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것이 언론을 옥죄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언론으로 개선되고, 미디어 상생 TF 단장이신 노웅래 최고위원과 최고회의에서도 몇 차례 논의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2월 국회에서 처리하도록 우리가 모든 노력을 다하자 이렇게 합의를 했고요. 그리고 기성 언론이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오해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 법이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윤영찬 의원은 유튜브 쪽을 위해서 그걸 이렇게 상정한 법안을 따로 낸 거지요.
네. 정보통신망법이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윤영찬 의원 법만 보고 그러면 기성 언론은 그러면 그게 아니라는 거냐 이렇게 됐는데 그건 오해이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확실한 개혁을 하라는 그런 열망의 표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언론사마다 정치부, 경제부, 무슨 사회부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부, 경제부, 문화부 여기는 공통점이 있어요.
네.
기자와 취재원의 관계가 꽤 오래 가요.
예.
정치인들이 그런 것처럼. 사회부는 기자와 취재원 관계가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해요. 접촉이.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 그러면 정치인이나 경제인이나 문화인은 어쩌다 가짜뉴스로 피해를 보더라도 다음에 또 만나거나 회복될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회부 평생 한번 만날까 말까 하는데 잘못된 뉴스로 피해를 입혔다 그러면 평생 회복될 기회가 없어. 그런 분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점에서 언론인들이 지금도 많이 그 책임감을 갖고 하신다고 믿지만 훨씬 더 무거운 책임감을 느껴야 돼요.
예.
내가 한 줄 쓰는 것 때문에 어떤 한 인간이 인격적으로 말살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무서운 얘기죠.
네.
예. 정치인들이야 매번 상처 입고 또 그 다음에 지나가기도 하지만 일반 국민들이 안 그렇거든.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언론 자유는 아시아 최고 정도로 신장되고 있는데 언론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조사 대상 국가 중에 가장 아래쪽이다. 저도 21년을 언론인으로 살았던 사람으로서 참 가슴 아프지요.
예. 지난 5개월의 그런 성과와 해야 될 일들을 제목만 이렇게 막 이야기하더라도 숨이 가쁠 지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님께서 지난 한 총리 시절부터 쭉 이어오셨던 이낙연 대세론 이런 것들이 조금 좀 하향 추세를 그린 이런 국면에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좀 인간적으로 섭섭한 생각이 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진 않으십니까?
예, 참 많았어요. 네. 그렇지. 섭섭하다면 국민한테 섭섭하다는 뜻이 되는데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예,
개인으로서는 아프지요.
예,
아프지만 그러나 국민들께서 냉엄하게 판단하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결과든 겸허하게 수용을 해야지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따뜻할 때 먹었어야 되는데 계속 말만 시켜갖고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걸 못 먹고 가네요.
아이고, 누추한 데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예. 아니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이 양반이 자꾸 말만 시키고 말이요.
예, 예, 아우, 감사드려요.